안녕하세요. 투자자, 거래자 여러분. 분석 서비스가 귀하에게 연락되었습니다. System.GURU.Markets. 회사에 대한 일반적인 정보부터 시작하겠습니다. 관심이 있으시면 일시중지하실 수 있습니다. 문제가 되는 회사의 모든 지표를 더 철저하게 연구하는 것이 좋습니다. 이제 조직의 현재 기본 지표를 살펴보겠습니다. Insmed Incorporated, ticker, INSM. 이 검토는 이천이십오 년 삼월 이십이일 현재 데이터를 기반으로 합니다. 분류에 따르면 GURU.Markets 회사 Insmed Incorporated 하위 카테고리에 속합니다. 파어머 홀딩, 백십일 개 조직이 평가에 참여하며 이는 매우 대표적인 평가입니다. 이 영상의 결과를 바탕으로 주문표를 찾아보세요. 해당 회사의 전체 결과 십 점 만점에 마이너스 구 점 오 점. 하위 카테고리의 평균 결과 일 점 이 점. 매우 광범위하게 살펴보면 일반적으로 미국 시장 전체에서 그렇습니다. 미국 주식시장 전체의 평균 결과가 일 점 구 포인트인 것을 알 수 있습니다. 회사 점수 마이너스 구 점 오 점 대비 Insmed Incorporated. 회사 주식의 가격 변동 비교 Insmed Inc 및 하위 카테고리 회사. 우리는 십이 개월 후에 그 주식이 Insmed Incorporated 이백오 점 구 퍼센트의 변화를 보였습니다. 칠 점 사 퍼센트의 하위 범주에 대한 가격 역학과 비교됩니다. 이는 어떤 것도 명확하게 나타내지는 않지만 이 사실에 주목할 필요가 있습니다. 회사의 시가총액 Insmed Incorporated 백사십사억 칠천만 달러입니다. 하위 범주의 자본금은 삼조 천칠백팔십육 달러입니다. Insmed Incorporated 영 점 사오오 퍼센트의 지분을 갖고 있으며 하위 카테고리에서 매우 작은 회사 중 하나입니다. 회사의 대차대조표 자본화는 이억 칠천만 달러로 추산됩니다. 하위 범주의 대차대조표 자본금은 사천구백이십억 달러입니다. Insmed Incorporated 영 점 영오오 퍼센트의 지분을 차지합니다. 증권거래소와 대차대조표 자본화가 차지하는 지분을 비교하면 다음과 같은 사실을 알 수 있습니다. 점유된 몫 Insmed Inc 하위 카테고리에서 시가총액 평가의 경우 영 점 사오오 퍼센트입니다.
장부가치는 영 점 영오오 퍼센트이다. 이는 교환 가치의 몫보다 팔십팔 퍼센트 적습니다. 하위 범주에서 회사의 시장 점유율 및 잔액 자본화 평가, 나쁨, 마이너스 일 점. 연구 대상 조직의 부채는 십이억 삼천팔백만 달러에 달합니다. 장부가치 대비 금융부채는 자기자본이 사백오십팔 점 오 퍼센트에 이른다. 회사의 재정적 의무에 대한 결과, 매우 나쁨, 마이너스 이 점. 회사의 시장 가치와 이익의 비율은 영에 해당합니다. 하위 범주의 평균은 사십이 점 구로 하위 범주의 평균보다 훨씬 나쁩니다. 하위 범주의 조직과 비교하여 이익 지표에 대한 회사의 주식시장 가치 평가, 매우 나쁨, 마이너스 이 점. 지난 십이 개월간 순익은 구억 천사백만 달러 적자를 기록했다. 향후 십이 개월 동안의 예상 수입은 알려져 있지 않습니다. 이는 회사의 전망에 부정적입니다. 하위 범주의 회사와 비교한 예상 미래 이익 지표 평가, 나쁨, 마이너스 일 점. 회사의 수익 대비 가격 균형은 삼십구 점 팔입니다. 하위 범주 평균은 오이며 하위 범주 평균보다 육백구십육 퍼센트 더 높습니다. 하위 범주에 있는 회사의 지표와 비교하여 수익 지표에 대한 회사의 시장 가격 평가, 나쁨, 마이너스 일 점. 지난 십이 개월 동안의 수익은 삼억 육천만 달러였습니다. 향후 십이 개월 동안의 향후 수익은 알 수 없습니다. 이는 회사의 전망에 매우 나쁜 것입니다. 하위 범주의 지표와 비교하여 예상 미래 판매 지표 평가, 나쁨, 마이너스 일 점. 마진은 마이너스 이백오십일 점 삼 퍼센트이며 하위 카테고리 평균은 십일 점 육 퍼센트이다. 하위 항목 평균과 기업 성과의 차이는 이백육십이 점 구 퍼센트이다. 하위 범주의 지표와 비교하여 판매 마진 평가, 허용 가능, 마이너스 영 점 오 점. 해당 하위 범주의 직원 수에 대한 회사의 점유율은 영 점 일사이 퍼센트입니다. 이는 시가총액 점유율보다 이백이십 퍼센트 적습니다. 이 사실은 회사의 현재 시장 가격의 불균형을 반영합니다. Insmed Inc, 오히려 재평가 쪽으로. 회사의 직원 일 인당 자본금은 만 천삼백팔십일 천 달러입니다.
하위 카테고리의 경우 삼천오백육십삼 천 달러입니다. 하위 범주 평균과 회사 성과 간의 차이는 이백십구 점 사 퍼센트입니다. 하위 범주에 있는 회사의 지표와 비교하여 직원당 시가총액 평가, 허용 가능, 영 점. 회사의 직원 일 인당 이익은 마이너스 칠십일만 팔천구백 달러입니다. 하위 카테고리 평균 팔십삼 점 일 천 달러. 하위 범주 평균과 회사 성과 간의 차이는 칠백육십오 퍼센트입니다. 하위 범주의 지표와 비교하여 회사의 각 직원에 대한 이익 추정, 허용 가능, 마이너스 영 점 오 포인트. 회사의 직원 일 인당 수익은 이십팔만 육천 달러입니다. 하위 카테고리에서는 칠십일만 오천 달러입니다. 하위 범주 평균과 회사 성과 간의 차이는 백오십 퍼센트입니다. 하위 범주의 지표와 비교하여 각 회사 직원의 판매량 추정, 허용 가능, 마이너스 영 점 오 점. 판매 거래량은 팔 점 삼 퍼센트에 해당하며 하위 범주의 평균은 일 점 오 퍼센트입니다. 이것이 숏 스퀴즈의 평가입니다. 지시자 RSI 십사 회사의 오십팔 퍼센트 수준을 보여줍니다. Insmed Incorporated 하위 범주에서는 이 수준이 오십이 퍼센트입니다. 잠재적으로 하위 범주의 주식은 주식과 거의 동일하게 인용됩니다. Insmed Incorporated 회사의 현재 주가는 약 칠십구 점 구일 달러입니다. 회사 주식의 합의 가격 목표는 약 구십칠 점 오오 달러입니다. 현재 추정치와 합의된 예측의 역학 관계는 약 이십이 퍼센트입니다. 주문표를 살펴보겠습니다. 이용 가능합니다. 해당 링크는 고정된 댓글에 있습니다. 주문 테이블에는 정보 및 참조평가 시스템에 의한 특정 시즌 결정의 모든 내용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GURU.Markets. 주문 테이블에 대한 액세스는 완전 무료이며 공개되어 있습니다. 링크는 고정된 댓글에 있습니다. 주식 분석을 바탕으로 Insmed Incorporated 정보 시스템 GURU.Markets 다음과 같은 결정이 내려졌다. 주당 칠십구 점 구이 달러의 가격으로 매도 거래를 개시합니다.
회사의 평점이 상대적으로 낮기 때문에 주문이 개시되었습니다. 조직평가는 평가 접근 방식인 에킴 지수를 기반으로 수행되었습니다. 이익 실현은 오십칠 점 일로 설정되었습니다. 정지 손실은 백이 점 칠사로 설정되었습니다. 이익 실현이나 손절매로 주문이 종료되지 않은 경우 이후 이천이십오 년 사월 이십일일 거래소 거래 결과를 바탕으로 거래가 자동으로 확정됩니다. 또는 지정된 날짜 이전의 마지막 영업일에 증권 시세 표시기 피에프이 주요 구매 주문이 될 것입니다. 주요 거래 영상이 이미 이 채널에 게시되었습니다. 주문 중 하나를 마감할 때 기본 또는 균형 조정, 다른 주문은 실제 가격으로 고정됩니다. 이 비디오를 시청하고 정보 및 참조 시스템을 사용해 주신 모든 분들께 감사드립니다. GURU.Markets, 여러분은 정말 멋진 청중이십니다.